안녕하세요, 토이키입니다. 네, 오늘은요, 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에스와이에서 나온 넥소나이츠가 아니고 닝나이츠, 닝나이츠라는 애인데, 닝나이츠고요. 네, 이거 인식해 하면 되겠나? 네, 인식하면 인식하셨고, 네, 보여드릴게요. 인식, 음, 초점 잡혀라. 초점. 이렇게 돼 있고, 에스와이에서 나온 짝퉁인데 넥소나이츠 짝퉁이에요. 네, 정품 정품은 약간 레고라고 써있죠? 네, 레고 써있는데, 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짝퉁은 필요 없으니까. 이건 이벤트로 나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테이프가 붙어있으니까 커터칼로 조심히 잘라야겠죠? 아이고, 뭐든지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조심해야 되고, 당연히 조심해야겠죠? 아이고. 네, 한번 뜯어볼게요. 이벤트로 나갈 거라서 이렇게 총 약간, 약간 예쁘게 뜯어야 되네. 예쁘게 뜯었죠? 아무 감각도 안 났어요. 예쁘게 뜯었고, 네, 한번 이게 몇 피스냐면 삼십삼 피스. 네, 삼십삼 피스고요. 육 세부터 십이 세라는데 짝퉁인데 육 세부터 십이 세까지 있네. 네, 아주 네, 한번 뜯어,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벤트로 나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 짝퉁 봉지도 품질이 아주 안 좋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피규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리는 쇼다리 방식이고요. 네, 로빈, 로빈이라 하죠. 얼티밋 로빈 중에서 로빈인데, 네, 이게 얼티밋을 따, 따라한 것 같습니다. 프린팅은 살짝 좋네요. 볼게요. 프린팅 좋고요. 얼굴은 아주 뻑뻑하고, 어, 얼굴 안 빠진다. 어? 어, 빠지네. 빠지면 이렇게 되고, 네, 갑옷은? 응? 왜 이래? 갑옷이 왜 이래? 아, 진짜. 갑옷 끼기 전에, 네, 이거 팔에 껴야겠죠? 팔이 안 껴질 때는 이렇게 놓고 이렇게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네, 껴집니다, 여러분. 피규어는 그냥 그대로 네, 만들어지는, 만들어져서 이벤트로 나가는 점 죄송하고요. 이벤트는 언제 열릴지 모릅니다.
아, 진짜. 어, 뻑뻑하다. 뻑뻑해서 안 되겠네. 어우, 진짜. 네, 너무 뻑뻑해서 그런데, 네, 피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어, 너무 뻑뻑해서 살짝 이거 반짝반짝 거리네요. 에스와이? 네, 프린팅은 좋네요. 프린팅은 좋은데 품질은 안 좋다는 거. 어, 이해해 두시고. 네, 갑옷도 잘 안, 어, 갑옷은 잘 꺼지네, 이번에. 머리 껴주시고, 그리고 머리카락. 아니, 뭐야 이게. 음, 정품이 없어서. 그리고 또 이거 뭐 해야 되는데 이걸 또 뭐야? 담비스님 보시면 짝퉁 보여드렸는데, 네, 저도 짝퉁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번 샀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또 뭐 껴주라는 거야. 손에, 네, 이런 거. 손을 좀 올릴게요. 이건 내리고. 어, 하나 설계해드렸는데 사, 사 분이 걸렸다니 죄송하고. 음, 아, 손에다 껴주면, 어, 이렇게 됩니다. 피규어 하나 완성됐고요. 설명서를 봐야 되기 때문에, 네, 먼저 설명서도 너무 이상하게 돼 있네. 다리 껴주시고. 어! 뭐야! 아, 진짜 완전 뻑뻑 뻑뻑뻑뻑 뻑뻑하다는 소리가 나올 정도. 어, 어 반대로 꼈. 어, 완전 뻑뻑하다. 진짜 욕이 나올 뻔했습니다, 제가. 아, 진짜 잘못 꼈다 또. 깨고 올게요. 여러분 다 꼈습니다. 다 꼈고, 이것이 진정한 짝퉁의 뻑뻑함이로군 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드디어 오늘. 이런 것도 처음 보네요. 짝퉁이 이제 발전하는 건가? 데코는 발전하고 있는데 저 에스와이는 점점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설명서도 애매하게 돼 있어, 이렇게.
오, 블럭도 뻑뻑하다. 하나 껴주시고, 블럭, 블, 뻑뻑하고 헐렁한 점, 네, 그런 거 이해 부탁드리고, 제가 만든 건 아니니까 에스와이에서 만들었죠. 아, 완전 뻑뻑하다. 이렇게 뻑뻑한 건 처음, 완전 처음이죠. 처음입니다. 이러시고, 이러시고, 그리고 여기에는 파랑색, 여기에는 빨강색. 이게 진짜 욕이 나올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사시면 이거는 여러분들이 못 견딜 겁니다, 여러분. 이건 완전 그 뭐냐고 사상 최, 최 완전 최악의 최악 중에 최악의 네, 짝퉁입니다. 여러분 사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짝퉁도 이렇게 나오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짝퉁도 뭐 노력하죠? 노력하는데 노력하다 보면 점점 발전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렇게 하면 네, 완성입니다. 부품수는 세 개 남네요. 이렇게 해갖고 로봇 같은 거? 네, 그런 거. 얘는 개, 그거죠. 네, 여기까지고요. 네. 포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이벤트 상품 나가기 위해 포장할게요. 출발! 하는데 저는 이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